안녕하세요, 조입니다. 반갑습니다. 제 앞에 또 택배 박스가 하나 있는데 이게 얼핏 봐도 외국에서 날라온 것 같이 보여요. 뭐냐면은 바로 아이패드 미니 5세대입니다. 하도 좋다 좋다 난리들이길래 얼마나 좋은지 한번 직접 써보고 싶어서 샀습니다. 네, 모든 건 다 제 돈을 들여서 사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네. 일단 제가 산 거는 두 개를 샀어요. 애플 공홈에서 샀고요. 공식 홈페이지. 네, 이렇게 날라오더라고요. 뭐냐면은 이 케이스 하나랑, 케이스는 필수잖아요, 뭐든. 사실 저는 아이패드 에어 2 그리고 아이패드 프로 또 쓰고 있고요. 뭐 되게 많이 씁니다. 미패드도 쓰고 있고 뭐 여러 가지 패드들을 쓰고 있는데 솔직히 말씀드리면 너무 많아가지고 잘 쓰질 않아요. <laughs> 네, 그래서 이 미니도 얼마나 쓰게 될지 모르겠지만 일단 사봤어요. 궁금하거든요. 그리고 제가 미패드 사실 에어패드 2를 쓸 때는 그게 무거워요, 생각보다. 그래서 한 손으로 들고 쓰기도 그렇고 굉장히 크거든요. 그래서 뭔가 불편합니다. 한 손으로는 절대 동작을 할 수가 없어요. 자판을 입력할 수가 없죠. 그래가지고 미패드를 그냥 띄엄띄엄 게임할 때나 잠깐 잠깐 쓰는데 그게 그렇게 좋더라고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예, 이게 샤오미 패드고요. 윈도우 기반으로 동작합니다. 그래서 그때 뭐 사양은 그렇게 좋지가 않기 때문에 그냥 그럭저럭 쓸만해요. 그냥 그 옛날 게임, 고전 게임들 돌릴 때나 가끔 쓰고 뭐 어쩌다가 그냥 심심할 때 한 번씩 <laughs> 쓰는 정도의 용도예요. 근데 이게 자꾸 그래도 손이 가끔씩 가는 이유가 있어요. 왜냐면 작기 때문에 그래요. 사실 에어패드도 그렇고 그리고 아이패드 프로, 아이패드 에어 둘 다 사이즈가 12인치, 10.5인치 이렇기 때문에 큽니다. 하지만 요게 8인치거든요. 그래서 아이패드 미니가 7.9인치예요. 8인치죠, 8인치. 그래서 요 사이즈가 동일합니다. 동일하기 때문에 요거는 그래도 좀 더 많이 쓰게 되지 않을까 해가지고 샀어요. 사실 지금 이 영상의 제목이 아이패드 에어 그 3세대가 나왔잖아요. 3세대가 4년 만에 나왔어요. 되게 늦게 나온 거죠. 이게 단종된 줄 알았거든요, 저는. 근데 이번에 꾸역꾸역 나왔더라고요. 예. 그럼 사양도 나쁘지 않아요. 사양은 거의 아이패드 미니 5세대랑 똑같습니다. 진짜 똑같아요. 그리고 사이즈만 다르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저도 아이패드 에어 3세대를 살까, 이 미니 5세대를 살까 굉장히 고민을 많이 했어요. 똑같이 애플 펜슬이 지원이 됩니다. 예, 말이 길었는데 제품 보면서 한번 얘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칼, 이것도 구독자분께서 칼을 수집하시는데 저에게 네트워킹 모임에 오셨다가 선물로 주셨어요. 네, 지금 772 건축 이야기라는 유튜브 채널도 운영하고 계시거든요. 저보다 구독자가 훨씬 많죠, 당연히. 그러니까 그분 채널도 한번 구독해 주세요. <laughs> 일단은 네, 이렇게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네, 거침없이 또 뜯어보도록. 이런, 제가 옛날 사람 인증이에요. 이게 <laughs> 있는데 굳이 칼을 이용해 가지고 뜯었어요. 요거를 이렇게 하면 되게 깔끔하게 뜯어지는구나. 네, 어찌됐든 <laughs> 뜯어보겠습니다. 그리고 지저분하니까 박스는 밑에다 내려놓고 하도록 할게요. 책상이 지저분하네요. 예, 그리고 요 케이스, 이게 이번에 출시된 케이스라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저는 원래 빨간색 계열을 굉장히 좋아하는데 오렌지 색깔을 되게 좋아합니다. 근데 이게 뭐 파파야인가? 그 과일 컬러래요. 과일 컬러. 근데 진짜 괜찮은 것 같아요. 사실 그 핑크 샌드라는 색을 살까 이걸 살까 하다가 제 컬러 취향이 약간 여성적이죠. 예. 근데 그러다 이걸 샀어요. 그리고 골드로 샀는데 이게 rose gold인지 rose gold 같아요. 약간 핑크빛이 납니다. 그래서 핑크 샌드랑 같이 해서 깔맞춤 하려고 했는데 그냥, 예, 요걸 샀습니다. 그냥 골드. Rose gold인 줄 알고 산 골드예요. 예, 저는 LTE 버전으로 샀어요. 왜냐면은 무제한 데이터를 쓰고 있기 때문에 이거 하나 연결해도 공짜로 쓸 수 있습니다. 예, 뜯어보겠습니다. 이렇게. 이거를 보니까, 사실 저도 이런 가장 사람들이 너도 나도 하는 리뷰들은 하고 싶지가 않았는데, 구독자가 전혀 없기 때문에 <laughs> 어쩔 수 없어요. 네, 이런 거로라도, 검색어라도 약간 걸려야지, 지금 구독자를 모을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누구나 다 하는 리뷰를 한번 해봤습니다. 이거 진짜 무슨 로즈 골드 같아요. 네, 골드 같지는 않고요. 핑크에 가깝습니다. 예쁘네요. 사실 저는 모든 기기들은 다 스페이스 그레이를 쓰거든요. 근데 이번에 맥스도 그렇고 다 골드로 좀 이렇게 맞춰보고 있어요. 근데 또 이게 스페이스 그레이를 쓰다가 이걸 쓰니까 또 나름 괜찮습니다. 제가 스페이스 그레이를 꼭 사는 이유가 있어요. 이 베젤이 블랙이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항상 스페이스 그레이를 사왔습니다.
그러면은 영상이나 뭔가를 볼 때 약간 이질감이, 이거랑 이 화면이랑 이 화이트면은 이질감이 좀 생기잖아요. 예, 좁아 보이고. 근데 여기 스페이스 그레이면은 뭔가 약간 착시같이 화면이 넓어 보이는 그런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샀는데, 뭐 이거에 대한 자세한 스펙이나 이런 것들은 다른 유튜버 분들께서 워낙 얘기를 많이 하니까, 저는 왜 아이패드 에어 3세대를 사지 않고 이걸 샀는지에 대해서 그 고민의 과정을 여러분에게 설명해 드리도록 할게요. 아까 앞서서 얘기했듯이 제가 이 작은 미니를 산 이유는 스펙이 똑같은데 가격도 거의 뭐 동일합니다. 예, 아이패드 에어 3세대나 미니 5세대나 가격이 뭐 도진개진이에요. 거의 똑같아요. 예. 그래서 그냥 크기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자기의 용도에 맞는 그런 목적으로 사시면 되는데, 사실 저는 아이패드래. 요거를 깍대기를 까가지고 예쁘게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아이폰 XS 맥스를 쓰고 있어요. 512기가로 쓰고 있습니다, 무려. 근데 이거를 사면서 이 아이패드 미니 5세대를 살 때 굉장히 고민을 많이 했어요. 맥스가 있는데 과연 미니를 쓰게 될까? 예. 그러면서 제가 갖고 있는 미패드, 이것도 깍대기를 꺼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미패드를 거의 아이패드 미니 같죠? 예. 역시 화면도 뭐 거의 동일합니다. 예. 지금 이 전원이 배터리를 충전을 안 해놔가지고 제가 얼마나 이거를 안 쓰고 있는지 아시겠죠? 충전을 안 해놓을 정도예요. 지금 전원이 들어오긴 하네요. 이것도 한번 켜볼까? 아, 네, 전원이 들어왔습니다. 이거는 굉장히 지금 미패드 이게 몇 세대인지 모르겠는데 이게 굉장히 구형이에요. 두 번째 나온 버전인가 그럴 거예요. 그래서 사양도 굉장히 떨어지고, 그래서 아이패드 미니 최신 따끈따끈한 5세대랑 비교하는 거는 전혀 의미가 없어요. 이건 또 윈도우 기반이고요. 윈도우 기반이라서 또 유리한 점이 있어요. 그런 고전 게임 같은 거 돌리기가 아주 용이하죠. 예. 그래서 고민에 대한 얘기만 해볼게요. 지금 이 맥스와 아이패드 미니 5세대, 맥스가 있는데 굳이 미니 5세대를 살 필요가 있을까? 그쵸? 화면 크기는 물론 차이가 납니다. 이게 6인치가 그렇고요. 이게 8인치인가 그래요. 7.9인치. 예. 이게 6.5인치인가 그럴 거예요. 예. 그래서 화면 크기가 차이는 있지만 뭔가 어중간해요. 근데 애플이 진짜 미묘하게 그 제품 라인업을 만들어 놨다는 거를 저는 이번 고민을 하면서 깨달을 수가 있었어요, 여러분. 진짜 애플은 귀신 같아요. 팀킬을 하게 절대 가만두지 않아요. 팀킬을 할 수가 없어요, 걔네들 제품들이. 정말 신기할 정도로. 예, 그래서 맥스를 갖고 있어도 미니를 살만합니다. 진짜로. 그리고 아이패드 프로가 있어도 아이패드 에어 3세대는 사실 사진 않겠지만 그건 팀킬이 아니죠, 사실. 이렇게 구분이 정확히 돼요, 이렇게. 근데 미니랑 아이패드 3세대, 아이패드 에어 3세대 용도 자체가 조금 달라요. 비슷한 것 같죠? 근데 이게 휴대성이 정말 뛰어나요. 제가 이렇게 한 손으로 들고 막 흔들 수가 있을 정도잖아요. 근데 아이패드 에어 3세대 같은 경우는 약간 무게도 있고 한 200g 가까이 차이가 나더라고요. 200g이 사실 큽니다. 이게 한 300g 정도 되거든요. 그러니까 한 500g 가까이 되는 거죠. 예, 요게 한 200g 정도 될 거예요. 그러니까 이 두 개를 합쳐놓은 무게이기 때문에 상당히 무거운 거죠. 그래서 요거를 가만 보면은 게다가 지금 애플 펜슬이 지원해요. 제가 구형 애플 펜슬을 갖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거랑 같이 쓰면 좋을 것 같아서 저는 사실 그림 그리는 것도 좋아하는데 사실 잘 그리지는 못해요. 또 뭐 태블릿으로 뭔가 그려본 적이 없어가지고 잘 그릴지는 모르겠지만, 그리고 제가 학생이 아니다 보니까 뭐 필기를 할 일도 딱히 없어요. 그렇지만 미니는 편리할 것 같아요. 뭔가 이 타자치기가 굉장히 좋고요. 두 손을 이용해가지고. 그렇죠? 그리고 뭔가 이 맥스로 보는 것보다 영상이나 이런 게 확실히 눈이 시원합니다. 그렇다고 뭐 아이패드 에어 3세대나 프로나 뭐 이런 거랑 비교를 할 필요가 없어요. 이거는 사실 어떻게, 이거는 휴대성에 최적화된 거예요. 그래서 정말 여러분들이 가볍게 거실에서 이용하거나 그냥 침대에서 누워서 이용할 때 아이패드 에어나 프로 같은 경우는 사실 누워가지고 10.5인치 막 12인치 이렇잖아요. 12.9인치 무거워요. 이거 떨어지면은 진짜 코, 정말 이 성형하신 분이라면 이 코가 매우 위험할 수가 있으니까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굉장히 아프죠, 떨어지면은. 근데 이 미니 같은 경우는 떨어질 일이 크게 없어요. 이거나 이거나 그 무게 차이가 한 100g 정도 차이가 나는데 뭐 크게 부담스럽지가 않습니다. 그냥 들고 보기가 편하다. 정말 편하다.
그리고 뭐 블루투스 키보드 같은 거 연결해 가지고 워드 프로세서, 사실 이 맥스로 뭐 그런 파워포인트나 워드 프로세서 작업하기가 애매합니다. 이 사이즈가. 물론 가능은 해요. 해봤는데 괜찮긴 하지만 그래도 뭔가 아쉬워요. 눈이 답답하다는 느낌이 있어요. 근데 이거는 이 정도면 답답하다는 느낌이 뭐 들지 않을 것 같아요. 전혀. 해상도가 워낙 좋기 때문에. 아무튼 그래요. 뭐 이 필름도 안 붙이고 막 지문이 묻으니까 조금 거슬리긴 하네요. 아무튼 요거는 뭐 세팅은 뭐 워낙 많이 지금 리뷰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고민, 아이패드 에어 3세대를 살지 아니면은 요 아이패드 미니 5세대를 살지, 그 둘 중에서 고민하고 계신 분과, 그리고 아이폰 맥스를 갖고 있는데 <laughs> 미니를 살 필요가 있을지 고민하시는 분, 그 두 분들을 위해서 만들고 있는 영상이에요. 지금 정말 쓰잘데기 없는 얘기를 13분 동안 하고 있네요. <laughs> 일단 결론을 낼게요. 결론부터 내면은, 이거 또 뜨네요. 이 애플 감성. 아까 전에 에어팟 리뷰를 했는데, 결론부터 말하면은 쓸만하다예요. 이거를 많이 쓰게 될 것 같아요. 집에 가면은 원래 핸드폰만 붙잡고 있었는데 이제는 아이패드 미니를 위주로 쓰게 될 것 같다. 저는 cellular 512 버전 기가를 샀어요. 왜냐면 저는 영상 편집을 핸드폰으로 하는데 이제는 미니로 좀 더 넓은 화면에서 하고 싶어지더라고요. 근데 이거를 제가 영상 편집을 아이패드 에어 3세대, 아이패드 프로로 하려다 보니까 차라리 그럴 거면은 컴퓨터로 하는 게 훨씬 편해요. 애매하다는 거죠. 무거워요. 그리고 이게 자판 같은 거 입력하는 게 불편하기 때문에. 근데 이거는 핸드폰처럼 쉽게 하되, 그리고 뭔가 눈도 시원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이패드 맥스가, 아이패드 자꾸 아이폰 맥스가 있어도 미니 5세대 이거 살만한 것 같습니다. 게다가 맥스에서 지원하지 않는 애플 펜슬까지 지원하니까요. 그쵸? 그리고 이거랑 이제 에어 3세대랑 고민하고 계신 분들이 있는데, 제가 2세대를, 아이패드 에어 2세대를 써보니까, 아이패드 프로도 써보고 그러니까 구형이에요. 제 건 아이패드 프로 구형인데 둘 다 써보니까 확실히 이동하면서 막 밖에서 많이 안 쓰게 돼요. 아이패드 에어 3세대도 그렇고 프로도 그렇고요. 아, 3세대가 아니지, 2세대지. 예. 그래서 만약에 그냥 진짜 밖에서 많이 쓸 용도다, 부담 없이 쓸 거라면은 미니 5세대로 지르는 게 현명하다고 생각합니다. 예. 그리고 그냥 집에서만 쓸 거다 하면은 사실 패드류를 집에서 사용하는 거는 저는 사실 실용성이 조금 많이 떨어진다고 생각해요. 물론 영화를 감상하거나 뭐 넷플릭스 보거나 유튜브 하거나 뭐 이런 것들 영상 감상용으로는 그냥 놓고 쓰기가 워낙 인터페이스가 간단하고 직관적이잖아요. 그래서 쓰기가 괜찮은데, 굳이 뭐 노트북이 있다, 그런데 아이패드를 집에서 쓸까 라고 생각하면 특히 아이패드 프로 노트북을 대체할 수 있을 만큼 성능이 좋지만 아무래도 노트북이 편한 경우가 많아요. 아직까지는. 그래서 저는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아이패드 프로 9세대는 뭐 가격도 지금 이거나 셀로 버전이나 사양을 제일 높게 하면은 뭐 별반 차이 안 납니다. 한 30만원 정도만 더 주면 아이패드 프로를 살 수가 있어요. 예, 구형 프로. 예. 아니다. 신형도 작은 건 살 수 있겠다. 용량 제일 낮은 걸로 해가지고. 그쵸. 근데 굳이 그거를 살 바에는 저는 그냥 아이패드 미니 5세대를 추천드릴 것 같아요. 제가 이거 아직 써보기 전이지만 지금 제가 여러 가지 패드를 다 갖고 있지 않습니까? 근데 미패드를 비교해 보니까 이게 사용하기가 너무 편한 거예요. 네. 그런 점으로만 봤을 때 부담이 안 되는 거거든요. 사람들의 이 인식이 사람 굉장히 게을러요. 그래서 조금이라도 불편한 것들 있잖아요. 그런 거 있으면 잘 안 쓰게 돼요, 확실히. 네, 조금이라도 편하잖아요. 미세한 차이지만 그 차이를 느끼게 되면은 또 쓰는 겁니다. 그게 에어팟도 그렇고요. 예, 이 아이패드 미니도 그래요. 저는 그런 관점에서 봤을 때는 미니, 성능까지 대폭 업그레이드된 미니 5세대 정말 전천후 패드로 쓰기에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그래, 아무튼 뭐 제품을 많이 안 보여드리면서 그냥 입을 터는 그런 리뷰를 해봤어요. 예, 예쁘지 않나요? 그래요, 여러분. 아무튼 다른 분들이 하는 것처럼 하고 싶지는 않아서 그냥 저의 의견을 얘기해 봤습니다. 그래, 아무튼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쓰잘데기 없는 영상을 17분 45초 동안 찍었어요. 그래요, 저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바이. <laughs>